아, 걔 찐따 있을 것 같아, 안경잡이 새끼.
아,
응?
야, 안경 쓰면 다 찐따야? 우리 아버지 안경 쓰는데 지금 비하한 거임?
하려나. 우리 나이 때는 안경 쓰면은 씨발 같이 보이잖아. 맞아, 아니야. 맞아, 아니야. 맞아, 아니야.
아, 렌즈 끼면 되잖아.
거의 팔십 퍼센트가 찐따들 상이 딱 안경이야.
방금 나간 새끼 한숨 거하게 쉬.
누가 한숨
응.
<laughs> 아, 씨발. 아, 무슨 바른 청년인 척.
<laughs> 저 새끼, 저 새끼 안, 안경잡이다.
야, 바른 청년인 척 하면서 나가는데?
진짜 안경잡이다.
피티에스디 오지게 왔나 보네. 아.
쓰레기야, 걔. 서른 넘은 사람이 진짜 쓰레기야. 쓰레기 같은 행동만 하고 정신 연령이 글러먹었어. 뭐라고요?
미다스 싫어요?
네. 미다스 싫어하냐고요?
응, 응.
미다스 싫어하죠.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야, 왜 욕하고 다녀 뒤에서?
네.
너 내 방송 본 적은 있어?
네, 있습니다.
언제 봤는데?
지금도 생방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니, 어느 부분에서 쓰레기라고 생각했냐고. 어느 부분에서.
제가 예전에 만나뵀을 때 목소리 판단으로만 페미니스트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때부터
네가 아니 님들 내가 목소리만 듣고 아 이거 팸이다 이런 적 있어? 난 목소리 이런 걸로 처음부터 딜 안 넣어. 잘못을 했겠지. 그러니까 팸이라고 했겠지. 목소리 듣자마자 팸이라고 했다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럼
무슨 대화를 정확히 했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라나스에서 이킬 하시고 그 네네 저기 미드 가는 도중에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라노스가 어디야? 리빅? 내가 너한테?
네.
그러니까 왜, 왜 팸이라고 했냐고. 왜? 내가 너한테 욕했어?
페미니스트
아 그러니까 내가 왜 너한테 팸이라고 했냐고. 내가 절대 이유 없이 그렇게 초면에 그런 말 안 하거든 난. 내가 초면에 님들 목소리, 아 목소리가 딱 팸인데 이런 말을 한다고 내가?
그렇게까지는 말씀하셨
그럼 내가 뭐라 했는데?
기억이 안 납니다.
기억이 안 난다고? 그럼 너는 기억도 잘 안 나는 사실을 가지고 날 존나 깐 거네?
아니 거기 거기 부분은 정확히 기억을 했는데
팸이라고 한 부분만 기억했다고?
그때 충격 먹어가지고
아니 내가 왜 팸이라고 했냐니까?
죄송합니다.
기억 안 나는 게 네가 그때 잘못을 했겠지, 맞지? 백 퍼센트야. 기-, 기억이 안 날 수가 없어. 지가 팸이 소리를 들었는데 내가 왜 팸이라고 했는지 기억 못한다?
죄송합니다.
아니 그럼 그때 딱 한번 본 거야 내 방송?
방송 계속 봤습니다.
그 <laughs> 방송을 보면서 그럼 부계정으로 욕하는 애가 너구나.
저 말고도 많은데.
너 말고도 많다고?
어?
네.
누구? 누구? 누가 나를 욕해? 누가 어떤 씨발년이 나를 욕해? 나 욕하는 사람 없어. 한 명이야 너. 너 혼자 부계정 한 이백팔십사 개 만들어갖고 씨발 욕한 거 아니야 이때까지. 날 싫어할 리가 없어 사람들이. 부계정으로 왜 욕했어?
아까 만나, 만나뵌 분들 중에서도 있었고.
미다스 싫어하는 사람은 쿵쾅이 밖에 없는데 키읔키읔.
이번님 채팅으로
이번이 채팅으로 뭐라 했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그래서
누가 욕을 했기 때문에 맞습니다 했을 거 아니야. 너가 욕했을 때 이 번이 호응을 해줬단 거야?
네. 같이 말하면서 삼 번도 같이 욕하고.
삼 번도 같이 욕했다고? 다들 삼 번 영상 싫어요 박아. 내가 저 새끼 이거 전 영상에 뽐프 이틀 만에 뽑았다고 자랑하더라고. 그러면서 누구는 백만 원 주고 못 뽑았다는데 키키 이러면서 그거 보고 아 이 새끼 내 팬이 아니구나 이 생각을 했어. 아, 이 새끼. 그 네가 먼저 욕을 했지.
건 기억 어떨까 그런 건 기억.
네, 죄송합니다.
왜 욕이 나왔어? 너 솔직히 지금 내가 왜 너한테 팸이라고 했는지 말 못하는 이유가 있지?
아, 진짜 기억이 안 나요. 아, 앞부분이 기억이 안 나요.
너 내 방송 봤다고 계속?
네.
그럼 씨발 막 맥주 한잔 하면서 오징어 뜯으면서 이 새끼 개 욕하면서 봤겠니? 어? 왜 봤어?
아니, 제,
아니 싫은데 왜 봤어? 나는 존나 신기해. 싫으면서 싫다는 날 싫다는 사람이 왜 자꾸 내 거 보는 거야? 아 근데 진짜 많아 그런 사람이.
그, 궁, 궁금해서 다 찾아봤습니다.
아까도 방송 키자마자 어떤 병 새끼야 느금 채팅 치더라고. 알람 설정까지 한 거 아니야 그 새끼. 그 새끼가 일빠야. 또 바로 찾아와갖고 치는 거야 채팅에. <laughs> 아니 싫어서 본 거야? 그럼?
아니, 재밌었는데, 그때 만나 뵙고 나서 두 판인가 세 판을 했는데,
어. 어.
형 고생이 많아.
네, 조금
아, <laughs> 나 얘를 보니까 있잖아. 나 싫어하면서 보는 사람이 은근히 안티면서 안티 아닌 척 채팅 치는 사람들이 있어. 나는 나 싫어한다는 게 이해가 안 가거든? 나는 항상 사랑만 받고 자랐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나 싫어할 거지?
아닙니다.
안 싫어한다고? 아니 그 싫어하고 좋아하고는 강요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 싫어할 거지?
아닙니다.
넌 몇 살이야?
스물한 살입니다.
스물한 대학생인가 보네.
죄송, 죄송합니다. 네, 대학생 맞습니다.
진짜 근데 아니 내가 팸이라고 한 게 기억이 안 나거든? 팸이라고 할 때는 상대방이 실수했을 때밖에 없어 나는. 너 구독도 안 하고 보지?
구독은 아직, 구독은 아직,
맞지? 그래.
아직
구독이 안 느는 이유가 있어. 날 싫어할 수는 있다니까.
구독하겠습니다.
날 싫어할 수는 있는데 좀 구체적으로 이러이러해서 저러저러해서 난 싫다 이렇게 사람을 미워할 때는 난 사람 잘 안 미워하거든? 난 너도 안 미워. 한 개도. 근데 사람 잘 안 미워하는데 미워할 거면 구체적이게 미워해. 난 미워하지 마. 미워하더라도 뒤에서 그렇게 네가 말을 하잖아. 그럼 벌써 세 명이잖아. 세 명이 들었잖아. 너가 내 욕을 하는 걸. 그럼 이 사람들한테도 선입견이 새겨지지. 그럼 저 사람, 저 세 사람도 다른 방에 가갖고 또 각자 얘기를 해. 그럼 또 아홉 명이지. 다단계라니까? 그럼 그 아홉 명이 또 얘기를 해. 그럼 계속 다단계야. 되게 여파가 커. 나비 효과가. 하지마 이제.
네, 죄송합니다.
음, 과제 열심히 해.
네, 죄송합니다.
음, 그래, 행복하자.
네.
음, 님들도 욕하지 마. 클랜도 욕하지 말고. 행복하자. 제 스타일 알죠? 한번 딱 끝나면 사과 받아들였던 사람하고는 절대 욕 안 해. 알지? 욕하지 마, 님들도. 사람이 뒤끝이 있으면 안 돼. 뒤끝이 있으면 많은 사람, 주변 사람이 피곤해. 행복하자. 나이스 나이스 기머리 지지.